아픈 것도 이렇게 더 없고 어찌됐든 개만족.
안녕하세요. 일주일 만에 그래도 오셨네요. 시술 들어갈게요.
지금 머리 자를 때가 됐는데 단골 미용실이 있단 말이죠.
네.
개인적으로 친하다 보니 풍성해졌어요. 지금 머리가 났어요? 심었어요? 아, 너무
미용사가 이야기했으면 말 다 한 거네요.
그래서 봤는데도 봐도 너무 자연스럽다고.
네.
수술을 받고 나서 감을 때든가 주의해야 될 게 있나요?
네. 너무 빡빡하게 안 감으면 돼요. 이 정도 살살 감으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최대한 두피에 자극을 덜 주면서 머리카락 위주로 좀 감는다는 느낌으로.
그쵸. 문신체가 상처를 주는 거잖아요. 오늘 되게 바쁘셨나봐요.
네, 정신이 없습니다.
네, 엄청 힘들어 보이세요.
진짜 분신술 쓰고 싶어요. 요번에도 머리 감는 데조차 신경이 쓰이더라고. 또 빠져 있는가.
네, 그때 많이 빠졌어가지고 그래도 그때 저희가 많이 빠진 만큼 좀 더 많이 찍고 더 오늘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뭐가 됐든 간에 남으면 되는 거죠, 진짜. 또 그렇게 빠져버렸으면 힘들잖아요. 시간 내서 오신 고 일일이 다 신경 써서 하는 거거든요. 잉크가 튈 일이 없어요. 잉크가 제 손에만 묻지 형한테 튈 일이 없거든요.
안심이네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잉크가 좀 굳는다고 하죠. 굳는 부분이 좀 있어서 머리가 빡빡 감으면 그 굳은 부분이 털어져 나가잖아요. 근데 그 부분이 좀 남아있길래 아, 형 머리 되게 살살 감았구나.
머리 소중해요.
열애 셰프가 뭐 하는 거예요?
만능 소스를 개발을 해서 수출하고 유통을 하는데 맛있게 매운 고추장 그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열애 셰프는 맛있는 매운 고추장이다.
네이버에 열애 셰프라고 한 번만 쳐보시면은 나옵니다. 부탁합니다.
아직도 두피 문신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고민을 해봤자 시간만 흘러가고 확실히 제가 지금 받아보고 있긴 하지만은 조금만 이렇게 살짝 횡해도 엄청 스트레스 받고 막 꿈도 꾸고 막 그럴 정도인데 보면은 확실히 너무 자연스럽고 뭐 아픈 것도 이렇게 더 없고 어찌됐든 개만족
형 오늘 이제 4차 다 끝났거든요.
했습니다.
그동안 먼 길 달려오셨습니다. 2차 때 했을 때 좀 빠지고 3차 때 마음이 안 좋긴 했었는데 오늘 4차로 이제 마무리 다 찍었거든요. 이제는 다 끝났고 혹시나 모르니까 저희가 한 달 뒤 정도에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확인할 거거든요.
네.
그때 뵙는 걸로 하시고요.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완전 어둡죠. 예전에 하였던 부분이 없거든요. 전체적으로 까맣게 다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 점들이 빠지지 않고 쭉 갈 거예요. 이제 탈모 때문에 그동안 비침 현상 스트레스 이제 더 이상 없으실 거예요. 오늘 고생하셨고요. 한 달 뒤나 나중에 뵙는 걸로 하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